미 증시 이티에프에 투자하고 수십 년 그 투자를 유지한다면, 봐봐요. 수십 년 나오잖아요. 수십 년. 그 사이에 내가 죽으면 어떡해. <laughs> 그러니까 하여튼 이런 거, 이분 이런 거 좋아하십니다. 수십 년. 그러니까 빚내서 하지 말란 얘기예요. 수십 년 갈 건데 이거 빚을 이자 다 어떻게 낼 거야. 그러니까 하지 말란 얘기예요. 안녕하세요. 해외선물연구소입니다. 아, 오늘은 음, 요분이 주인공이 되십니다. 요분 다들 아시죠? 요분. 네, 뭐 대부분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분이 델타항공, 어, 미국에 있죠. 예, 델타항공을 항공주를 많이 사셨나봐요. 이분이 그때 이제 뭐 델타만 사신 건 아니겠죠. 델타, 뭐 보잉, 유나이티드 뭐 이런 데 다 사셨을 텐데, 이 천삼백사십삼억 원이 이분이 사신 주식수가 아니고, 이거는 이분을 따라서, 이 워렌 버핏을 따라서 저희 나라의 투자자분들이 투자하신 금액입니다. 삼, 사월 동안 델타항공의 순매수, 순매수 천삼백사십삼억 원어치를 사셨습니다. <laughs> 예. 일단은 뭐 항공주가 많이 빠졌어요. 엄청나게 많이 빠졌는데, 우리나라 뭐 다들 아시겠지만 아시아나, 그리고 대한항공, 뭐 조그만한 회, 뭐라 그러죠? 그 진에어나 뭐 에어부산이나 이스타항공 뭐 이런데, 그런데도 많이 생겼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항공주들이 약간은 주춤한 이런 상황이었어요. 이런 상황이었고, 수익률 면에서도 그들하고 저가 항공사들하고 경쟁을 하니까 기존의 어, 메이저 항공사들이 수익률이 떨어지면서 뭐라 그러냐, 고객 이용률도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추세였습니다. 그랬는데 이게 코로나 때문에 이런 상황이 나왔죠. 이렇게 떨어지고 있다가 이렇게 됐죠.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폭 떨어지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 상당합니다. 보통 뭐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대 이렇게 빠졌기 때문에 거기에 메리트를 느끼고, 항공사가 망하기는 참 힘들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반 국가 기간 산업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항공사가 망하기는 참 힘들어요. 어찌됐거나 이런 델타항공, 보잉, 유나이티드 컨티넨탈 항공 이런 데가 있죠. 근데 보잉은 뭐 항공사 뭐 아시겠지만 당연히 제조사고요. 자, 이렇게 해서 개인 투자자들이 이 항공 관련주를 어, 델타항공 포함 보잉, 유나이티드 해, 해가지고 항공 관련주를 어, 엄청나게 사들였습니다. 왜? 이 투자의 귀재로 불리는 아까 그분 버핏 형님이 사시니까 이게 아, 타이밍인가 보다. 지금이 묻을 때구나. 가치 투자의 황제죠. 그래서 우리나라 분들이 또 존경하시는 분들도 좀 있는 것 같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좀 있습니다. 물론 이건 제 기준이지만 대개의 경우에는 소로스, 조지 소로스를 좋아하신 분이 더 많다고 저는 <laughs> 개인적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이분은 투자의 귀재 이런 게 아니죠. 이거는 이분은 풍운아로 불리죠. 풍운아. 그냥 말 그대로 어떤 이분이 운영하는 건 헤지펀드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분은 태생적으로 그냥 한번 가서 공격해서 확 먹고, 어? 작업해서 또 확 먹고 이런 걸 주로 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쉽게 말하면 증권가의 풍운아 혹은 월가의 풍운아 뭐 이렇게 불립니다. 그렇지만 저희 나라는 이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양분이죠. 극과 극이니까 가치 투자 좋아하시는 분은 또 이분을 좋아하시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하여튼 그 중에 아, 워렌 버핏 베팅하는 모습을 보고 발표를 했습니다. 항공주를 많이 사겠다. 많이 샀습니다. 많이 빠졌으니까. 그래서 다시 올라갈 것으로 알았는데 아, 미국 증시가 급락하자 델타 항공을 사들여가지고 아, 이 소식을 들은 우리 한국의 투자자분들이 같이 올라타신 거죠. 같이 올라탔는데 여기가 끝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여기까지 또 내려온 상황이 돼서 어쩔 수 없이 천삼백사십삼억 원 순매수한 상황이지만 아마도 이분이 이 여기까지 빠지는 상황을 감당을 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정리를 하시면서 어, 손절을 하신 거죠. 손절. 얼마를? 예, 육십일조를 손실을 보시고 손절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희 나라 어, 투자자분들은 약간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순매수 하신 분들은 약간 멘붕 상태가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보시면 항공주 손절한 워렌버핏 얼마나 손해봤을까? 요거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항공주가 이제 코로나 확산 시기에 확 떨어졌어요. 가격이 내려가자 대거 샀다. 그러니까 왕창 샀다는 얘기예요, 그냥. 그래서 막대한 손실을 보고 결국 주식을 팔아버렸다. 손절이잖아요. 더 떨어질 것 같거든. 그리고 더 떨어지지 않아도 이렇게 떨어졌는데 이게 무한정 이렇게 가면은 기간의 손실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걸 정리하고 여기쯤에서 정리하거나 여기쯤에서 정리하고 다른 어, 저평가되어 있는 주를 사가지고 묻어서 가는 게 이게 단, 단기간에 올라갈 게 아니면 그게 더 훨씬 이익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아, 정리를 하셨다. 이렇게 보시면 맞습니다. 자, 그래서 어, 항공산업에 투자한 건 본인의 실수였다라고 인정을 하셨어요. 그래서 어, 항공주나 어, 항공산업 전반에 투자할 때는 매력적 여건이 발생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 나는 틀렸다. 나는 틀렸다. 그래가지고 손절했다. 이 얘기입니다. 항공사가 장기적으로 이분은 보시는 관점이 항공사가 장기적으로도 비행기가 너무 많아서 이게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보기 힘들다는 거예요. 완만하게라도 올라가기 힘들 거라는 생각인 거죠. 그래서 손절하신 거예요. 이분 묵고 그냥 무조건 더블로 가잖아. 이분은. 묵고 십 년, 묵고 이십 년 막 이런 식으로 가시는 분이기 때문에 예전에 저서에서도 그런 말 했었죠. 주식을 사서 십 년, 이십 년 안 갖고 갈 거면 사지 말아라. 이런 말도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묵고 가시려고 했는데 그 기간이 십 년 이상도 될 수 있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어, 지금은 항공주는 매력이 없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아, 육십일조 원이 아니네요. 육십팔조 원. <laughs> 육십팔조 원을 아, 날린 버핏. 이렇게 기사가 떴네요. 나도 손절했어.
빚내서 투자는 참아라. 내가 손절했으니까 아, 빚 같은 거 내가 갖고 하실 분들은 참아주세요. 단기적인 반등은 있겠죠. 뭐 이렇게 빠져, 이렇게 빠졌잖아. 이렇게 빠진 게 아니라 이렇게 빠졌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게 반발 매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 정도 올라가 다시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흐르면, 박스권 형태로 이렇게 흐르면, 그러면은 이게 일 년일지 혹은 이 년일지 얼마가 걸릴지 모른다는 얘기예요. 그냥 물음표란 얘기죠. 물음표기 때문에 본인은 손절을 하셨다. 지금은 믿을 건 현금뿐이다. 그냥 현금만 지금 쌓아두고 계신 상황이에요. 시장은 아주 예측 불가능에 어, 들어섰기 때문에 아, 빚내서 투자하는 거는 말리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뭐 저도 이 부분은 동의를 해요. 빚내서 투자하면 존버를 못하잖아. 주식에선 존버가 되게 중요합니다. 어찌됐거나 어, 주식이라는 거는 항상 이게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는 게 아니라 보통의 경우는 횡보를 했으면 이렇게 올라가죠. 그러니까 이걸 잡으려면 이게 어, 육 개월이고 이게 더 길었다고 치면 이게 한 오 년이에요. 근데 이 육 개월을 잡으려면 이 오 년을 버티고 있어야 이걸 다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데서 들어가면 뭐 아주 금상첨화죠. 그렇지만 보통의 경우에는 물렸잖아요. 여기서 이런 데서 내려오는 길에 이런 데서 뭐 잠깐 반등 줬을 때나 하여튼 이런 데서 물렸기 때문에 이거 떨어졌던 걸 버티고 상당 기간 버티고 그리고 올라갔을 때 아주 급격하게 호재로 올라갔으면 그거를 어, 먹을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가 상당히 힘들기 때문에 그냥 아, 존버를 해라. 자, 이렇게 했다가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이런 이런 파동을 다 먹을 수 있는 길은 존버뿐이 없다. 그래서 이분은 가치 투자를 선호하신다. 아까 말씀드린 조지 소로스 그분은 그렇지 않죠. 여기서 떨어지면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이 보이면 바로 공매도 치시죠. <laughs> 공매도 해가지고 공매도 해가지고 이거를 더 떨어뜨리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래서 이걸 따먹으시는 분이고 요걸 이득을 취하시는 분이 조지 소로스. 이분은 가치 투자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간 걸 다 드시는 분이 어, 워렌버핏 이분이 되시겠습니다. 자, 지난 일 분기만 해도 어, 주식 투자, 아까 말한 항공주 같은 것들로 해서 지금 오백오십육억 달러, 다시 말해서 한 육십 몇 조 원 되겠죠. 천이백억씩 계산하면 대략 한 육십조 원 손실을 기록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코로나 관련해서 미국은 승리할 것이다. 언젠간, 언젠가, 그 언젠가 언젠지를 모르기 때문에 손절하신 거예요. 그치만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고, 그치만 빚내서 투자하는 건 금물이다. 이렇게 경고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런 얘기 안 듣죠. 그 언젠가가 언젠지 모르기 때문에 사는 거예요. 내일 될 수도 있거든. 모레 될 수도 있잖아. <laughs> 그러니까 삽니다. 아, 여기서 말하는 언젠가라는 상당 기간이 걸릴 것이다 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야 되는 거지, 이게 내일 모레 오를 것이다 라고 받아들이는 거는 잘못된 생각일 수 있다. 아무도 확신할 수 없는 시장입니다. 사실은 이게 언제 올라갈 줄 알겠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 버핏 형님이 믿을 거는 이거밖에 없다. 이 얘기는 뭐냐면 요런 기회가 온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요 기회가. 그러니까 지금 요렇게 했다가 어느 정도 올라온 거 보고 다시 빠질 때, 다시 빠질 때 요렇게 빠져갖고 여기 바닥을 한번 더 찍으면 이게 확인이 되면 이때쯤 다시 들어가시지 않을까. 지금은 바닥이 여긴 줄 알고 들어가신 건데 이렇게 왔잖아요. 그럼 이 바닥이 갔다가 다시 이 바닥으로 오면 그때 들어가시겠다. 그런 말씀입니다. 저게 현금화를 갖고 있다는 얘기는 더 빠진다고 보는 거예요. 다른 내용은 없습니다. 지금은 안 들어가시고 믿을 건 얘밖에 없다. 얘를 많이 보유하시겠다. 이런 얘기예요. 여기도 뭐 마찬가지, 뭐 같은 내용이에요. 어, 증시 폭락을 타이밍 매수라고 봤다가 자기가 실패했다고 인정을 했고, 어, 투자하기 위험한 때라고 판단이 된다. 자, 인정을 했으니까. 그래서 현금성 자산인 국채, 예, 국채. 현금이랑 똑같죠. 뭐 이거 미국 달러 국채니까. 그래서 이것만 지금 백삼십칠 조, 약 백사십 조 정도를 어, 가지고 있다. 이걸 어디다 쓸 거냐? 어디다 쓰긴 어디다 쓰겠어요. 아까처럼 회사는 절대 망할 수 없는 회사인데 주가는 엄청나게 빠졌고 이게 지지받는 모습이 보이면 그때 사시겠다. 그때 가치 투자로 이 년이든 삼 년이든 가서 뭐 두 배든 세 배든 뭐 열 배든 버시겠다는 그런 계획입니다. 어, 여기 보시면 투자할 때가 지금 뭐 현재는 없다는 뜻이에요. 이후로도 없다는 뜻이 아니라 현재는 없다. 화끈한 무언가가 보이면 삼십, 뭐 삼백억이든 사백억이든 오백억이든 달러입니다. 오십 조, 사십 조, 삼십 조예요. 어, 이거 들어가더라도 회사를 살 수 있다. 하지만 지금은 그럴 믿을 만한 투자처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더 기다리겠다는 얘기예요. 현금 보유하고 기다리겠다. 그러면 나한테 찬스가 올 것이다. 왜 시장을 거의 이분이 이 투자 시기가 되게 오래돼요. 팔십 년 되셨을걸? 이분 나이가 얼마인지 모르겠네. 대충 팔십 대 후반 정도 보고 한 열 몇 살 때부터 해, 했다고 했으니까 최소 육십 년입니다. 최소 육십 년. 최소 육십 년 짬밥으로 봤을 때 반드시 이런 기회가 온다. 그때를 대비해서 나는 이걸 가지고 있겠다. 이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걸 내면, 빚을 내면, 어, 참아야 되는데 왜 참아야 되냐? 빚 내면 이자가 나가잖아요. 이 이자를 감당을 못하면 손절하게 되겠죠. 손절하면은, 손절하면 손실이죠. 이거를 삼 년이든 오 년이든 뭐 십 년이든 버텨야 되는데 버틸 수가 없잖아요. 아, 빚내서 하지 말아라. 그 뜻입니다. 저도 그렇게 얼추 생각이 들어요. 이게 급반등할 상황은 이전에 좀 어느 정도 끝났고 불투명하니까 못 들어가는 거예요. 확실하게 올라갈 때 사겠다. 지금은 현금이 최고다. 괜히 물렸다가 고생하느니 저때 더 많이 사는 게 낫다. 왜? 본인도 본인 회사 주식을 사는 것이 위험하다고 여긴다. 왜? 전체적인 시장에 인덱스에다가 이분이 투자를 하시기 때문에 전체적인 시장이 하향이잖아요. 그러면 이분은 인덱스에 투자하는 회사잖아. 나랑 띄워놓고 본다면 내가 다 운영하는 것도 아닐 것이고, 그러니까 본인 회사 버크셔 해서웨이 주가가 올해 들어서 십구 퍼센트 빠졌다. 이걸 보고서 이 회사를 본인 회사지만, 어, 들어가기는 힘들다. 본인도 어차피 일개 주주일 뿐이고, 물론 지분율은 어마무시하죠. 자, 그래서 매수 타이밍이 아니라는데 동의를 했다. 빚내서 투자하는 위험한 행동은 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저희 나라에서는 좀 뭐라 그럴까, 스피드한 걸 좋아하세요. <laughs> 예, 좋게 표현하면 이렇게 빠졌다 이렇게 올랐다 다시 이렇게 떨어졌다 이렇게 올라갔다 이런 걸 좋아하시기 때문에, 아까 마-, 말씀드렸던 조지 소로스 같은 스타일 좋아하기 때문에 일본에 가지고 있던 자산 전부를 주식 포함해서 다 청산했다. 일본은 미래가 없다. 이거 다 청산해서 만약에 한국이 통일된다면 한국에다 몰빵하겠다. 이분 스타일 이거야. 그냥 몰빵 스타일이에요. 몰빵 스타일. 그리고 빨리 벌고 빨리 빠지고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저분이 더 우리나라 분들하고는 더 잘 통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수십 년 본다면 미국 증시 이티에프를 사라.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데서 뭐 오일 etf 사라는 뜻이 아니야. 이분은 오일 etf, 그러니까 개별 상품 이티에프를 사라는 뜻이 아니고 이분도 에스앤피 오백 etf 혹은, 어, 상장지수 펀드, 어, 이티에프를 추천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덱스 펀드에다가, 어, 인덱스 이티에프에 투자하세요. 이건 전체 지수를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미국 나스닥이 뭐 쭉 올라간다든지 에스앤피가 쭉 올라간다든지 다우존스가 쭉 올라간다든지 하면은 결국은 이게 여기서부터 오 년이 걸려도 십 년이 걸려도 결국은 이렇게 된다 이거지. 중간에 어쩌면 십 년의 짜리에서 봤을 때는 지금의 코로나가 요 정도로 밖에 안 보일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에 묻어라. 결국은 인덱스가 환율에 맞춰서 올라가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환율 이런 거 다 맞춰서 올라가기 때문에 계속 찍어낼 수밖에 없어요. 양적 팽창은 필수 불가결한 거예요. 무조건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어, 계속 돈을 찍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발생하고 인플레이션 발생, 발생하면 자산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유가증권이든 부동자산이든 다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인덱스라는 기본 지수에다가 베팅을 하면 시간이 가면 언제든 벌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못 참죠? 저렇게 하면 버는 거 다 알아. 근데 못 참습니다. <laughs> 그리고 중간에 잘 벌었어. 지금이 딱 그 상황이에요. 잘. 한 오 년 동안 잘 벌었습니다. 양적 완화해서 잘 벌었어. 미국 주가도 쭉쭉쭉 잘 올라갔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원점 돼버린 거야, 지금. 원점 됐다가 다시 좀 어제 올라갔는데. 어쨌거나 이런 상황들. 오 년을 잘 존버해서 잘 벌다가 쭉 떨어졌어. 다시 또 오 년 가야 되잖아. 근데 그 오 년이 이거 이 년 까고 삼 년만큼 더 올라가면 여기 가 있다 이거지, 결국은. 그래서 번다. 이 얘기고요. 저게 싫은 분들은 이러면 십 년이야 도와. 그게 싫으신 분들은 이런 데서 손절하고 이런 데서 다시 사거나 뭐 이런 데서 다시 사서 이런 데쯤에 다시 팔고 이런 팔았다 사고 팔고 중단기 매매를 하시겠죠. 저희 나라 분들이 중단기 매매를 많이 하십니다. 장기 매매를 잘 안 하세요. 묶고 가는 걸 잘 안 하세요. 그냥 오늘 사서 몇 프로, 내일 사면 몇 프로 뭐 이런 거 좋아하시기 때문에 뭐 둘 다 장단점은 있습니다. 저는 뭐 가치 투자나 뭐 단기 투자나 뭐 중기 투자나 다 비슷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 사람의 운용 능력이 어떠냐에 따라 틀리지, 단기 투자로도 일 년에 뭐, 뭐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뭐 많게는 뭐 천 퍼센트 이상 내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게 뭐 장기 투자로도 오 년 동안 이백 퍼센트, 뭐 이백 퍼센트도 못 먹는 분들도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이게 어느 게 더 낫다라고 판단하기는, 아, 솔직히 개인 간의 음, 능력에 따라서 차이가 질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뭐 단순히 뭐 가치, 가치 투자하면 무조건 벌고 단기 투자하면 무조건 손해보고 그건 아닙니다. 저는 적어도 그렇게 봐요. 미 증시 이티에프에 투자하고 수십 년 그 투자를 유지한다면, 봐봐요. 수십 년 나오잖아요. 수십 년. 그 사이에 내가 죽으면 어떡해. <laughs> 그러니까 근데 이런 거, 이분 이런 거 좋아하십니다. 수십 년. 그러니까 빚내서 하지 말란 얘기예요. 수십 년 갈 건데 이거 빚을 이자 다 어떻게 낼 거야. 그러니까 하지 말란 얘기예요. 자, 그리고 외국인들은 돌아오지 않는다. 미중 갈등 지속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디에 돌아오지 않는다? 국내 마켓에 돌아와야 되는데 외국인들이 지금 삼, 사월에만 십칠조 사천억 원치를 팔아치우고 나갔어. <laughs> 나갔어. 이거 환전해서 갔다는 얘기죠. 자, 십칠조 십칠조 사천억 원치를 팔았고 나갔고, 오, 이거를 이제 상당 부분 한 팔, 구조 원 정도는 아, 우리나라 누가 아, 동학 개미운동으로 어느 정도 복, 그 팔, 구조 정도는 사들인 상황입니다. 기관들도 약간 살짝 사들이고 해서 이게 그렇게 충격이 많이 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게 많이 살지도 몰랐고, 지금도 예탁금 계속 꾸준히 사십조, 삼십조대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월에도 한국 증시 복귀 힘들어. 예, 당연히 복귀 힘들죠. 당연한 얘기죠. 이게 왜 그렇게 빨리 해결될 것 같았으면 벌써 반영이 됐습니다. 그 이상 갈 것 같으니까 주가가 밑에서 기는 거고, 일부 특수 종목들만 특수하게 특수를 보고 있기 때문에 이게 뭐예요? 아, 다 키트, 그리고 뭐 마스크, 뭐 소독제 이런 업종군들이 아, 특수를 보고 있죠. 지금 말 그대로 매출도 엄청나게 많이 뛰었고, 원래 일 년에 뭐 오백, 오백억 팔던 회사들도 별로 없었어요. <laughs> 근데 지금 한 회사가 막 일 년에 삼천억씩 팔고 있습니다. 주가가 지금 미친 듯이 올라갔죠. 씨젠 같은 경우도 삼월에 한 삼만 뭐 이삼천 원 막 이렇게 갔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구만 원대에, 어, 구만 원대로 한 세 배 정도 떴죠. 다른 데도 뭐 비슷, 비슷비슷합니다. 뭐 두 배 뜬 데도 있고 뭐 세 배 뜬 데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마스크 업체 뭐 이런 데 다 마찬가지고요. 저런 특수한 상황을 겪고 있는 특수한 업체가 아닌 다음에는 지금은 전체 전반적으로 이렇게 빠졌다 다시 거의 그래도 우리 우리나라는 많이 복구했습니다. 진짜 많이 복구했어요. 한 제가 봤을 때는 칠십 퍼센트 이상 복구한 상황이기 때문에 뭐 이 사이에 수익도 많이 보셨을 거고요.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기본 빠따로 다 보신 것 같고, 이걸 못 보셨어도 뭐 최소 오 퍼센트 정도는 보시지 않았을까. 그때 삼성을 사신 분들은 그리고 다 정리하신 걸로 어느 정도는 정리가 되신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오일에 물리신 분들만 조금 지금 아, 불편한 상황이 되시고요. 오일 이티에프에 아, 이티엔에 물리신 분들, 이분들만 좀 불편한 상황이고, 어쨌거나 어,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아, 외국인 이탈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다 돌아오지 않으면 어, 좀 힘들 것이다. 그런 뜻이고, 특히나 오월장은 팔아라라는 뭐 속담 격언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Sell in May라고 해서 언제까지? 시월까지는 투자 수익률이 십일월부터 사월 때 나오는 수익률에 비해서 떨어진다. 통계적으로. 아, 왜냐면 이때 십일월 때는 연말 배당 뭐 이딴 것들로 해가지고 뭐 랠리도 좀 있고요. 배당 받으려고 막 사거든요. 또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또 배당 락 하면은 그러니까 배당 주고 나면 또 떨어지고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십일월쯤부터는 이제 매수세가 막 들어온 경우가 있, 많습니다. 예. 그리고 사월에는 이제 청사진들이 막 나오죠. 올해는 저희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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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업들을 하겠습니다. 아, 이 사업은 뭐 무슨 뭐 메리트가 있고 뭐 이차 전지 사업에 새로이 진출하겠습니다. 뭐 이런 신사업에 대한 보고나 그런 계획들을 많이 발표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그게 반영돼서 사월, 삼월, 이월 이런 신년 해가 바뀌면서 이럴 때도 좀 뭐라 그럴까 주가가 랠리를 하는 현, 현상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보통 그래요. 저런 내용을 보더라도 이분들이 동화, 돌아오지 않는다면 단기간에는 본인들 회사, 그러니까 본인들 나라의 투자처들도 있기 때문에 저희 나라는 뭐 삼십 퍼센트 받아도 이렇게 해서 많이 올랐기 때문에 메리트가 이제 좀 덜 할 거 아니에요. 이분들이 봤을 때는. 하지만 미국에는 이렇게 간 회사도 있고 아마존 같은 회사는 이미 떨어졌던 거 다 복구하고 거꾸로 더 올라간 회사도 있습니다. 아마존. 그렇지 않고 요만큼에 머물러 있는 아직은 진주, 흙 속의 진주 같은 회사들이 있기 때문에 돈 빼서 이런 데다 투자하러 나갔을 수도 있고요. 큰 손을 불리는 외국인들이 이달에 돌아올 가능성이 낮다. 그래서 상승세가 둔화될 것이다. 저분들이 돌아와야지 우리는 이런 상황이 나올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이 상황은 힘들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대부분. 자, 신흥국 투자 심리 악화라고 돼 있죠. 그래서 수출 실적 부진이 우려가 된다. 뭐 이거는 당연히 누구나 예상하는 거고, 왜냐면 무역 자체가 지금 활발하지 않기 때문에 신흥국들은 대부분 무역으로 먹고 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뭐 배, 무역을 못하니까 선진국들한테 가서 물건을 팔아야 되는데 못 팔잖아요. 여기 다 셧다운이니까. 여기 이머징 마켓에 있는 이 신흥국들이 아, 투자가 어, 악화된다. 투자 심리가 악화된다. 뭐 당연한 거죠. 실적이 부진할 수밖에 없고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아, 지금은 그렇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여파를 저희 나라도 어느 정도는 아직 외국인들이 보기에는 지금 우리나라 위상이 많이 올라갔지만 그래도 세계 랭킹 십 위쯤 하는 그런 나라로 보는 게 대부분입니다. 일반적인 시선이에요. 자, 이렇게 되면은 결국은 외국인들이 돌아와야 어느 정도 상승 탄력을 더 받을 텐데 이 탄력을 받을 때까지 어, 시간이 상당히 소요될 것이다. 자국들 상황도 있고요. 우리나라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미국 자본만 들어와 있지는 않습니다. 일본 자본도 많이 들어와 있어요. 주식시장에. 이 각각의 나라들이 지금 안 좋죠. 지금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런 데가 좋아져야지만 결국은 저희 나라에까지 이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코스피 상승 탄력 둔화는 불가피하다. 첫 번째, 어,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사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 미국에서 대량이 아까 십칠조 원씩 이렇게 사잖아요. 외국인들이. 이런 대량 펀드들, 펀드라든가 미국 펀드들 혹은 뭐 뭐랄까 외국인 헤지 뭐 이런 펀드 회사나 아니면 기관들 투자처가 어, 한국이 그래도 괜찮은 투자처였기 때문에 계속 들어오다가 이런 돈이 빠져나오니까 십칠조씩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한 달 만에. 일반 개인들이 해갖고 십칠조씩 빼기는 힘듭니다. 예. 요런 상황이 계속 진행이 되면 음, 아, 불확실해지면서 증시 탄력이 둔화될 것이다. 이 얘기고요. 뭐 개인이 이끌어온 증시에서 외국인들이 손바뀜이 없다는 것으로 더 이상 상승 탄력이 안 나온다. 왜? 우리 삼성 샀잖아. 삼성 사가지고 한 이십 퍼센트 먹고 빠졌잖아요. 나왔잖아. 나왔, 나왔는데 이걸 받아주는 데가 국내 기관에서 좀 받아줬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이 받아줘야 되는데 외국인은 안 받아줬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다시 개미, 어, 개인 투자자분들이, 어, 다시 이렇게 떨어지면 다시 사서 다시 또 올라가면 다시 팔고 또 국내 기관이 받아주는가 외국인이 받아주는 상황이 나와야지만 이 시장이 계속 돌아갈 거 아니에요. 다 팔기만 하면 뭐 안 되잖아요. 다 사기만 해도 안 되지만 결국은 이 손바뀜 현상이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손바뀜이 없다. 누군가 사줘야 되는데 살 사람이 외국인인데 안 산다. 그 얘기입니다. 마지막은 느낌표예요. 느낌표, 주의, 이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글로벌 증시는 뭐 그냥 팩트로 정확하게 많이 빠졌다가 조금 반등했다가 일부 개별 종목들만 원상태로 돌아갔고 나머지 종목들은 전체적으로 다 여기에 머물러 있거나 혹은 다시 빠졌거나 이런 상황입니다. 결과적으로는 확실한 핵심 키워드는 얘가 해결이 돼야지만 어, 경기가 다시 정상화되고 되는 시점이 보일 때, 정상화가 확실하게 기대가 될 때 그때 올라갈 것이다. 해서웨이가 <laughs> 어떻게 했다고 해서 나도 거기다 묻고, 어, 조지 소로스가 어떻게 했다고 해서 나도 거기다 묻고 하는 거는 약간 아, gamble성이 예, 될 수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뭐 제 생각도 뭐 별 다르진 않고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는 시장보다는 단기적으로 대응하시는 게 지금의 타이밍에서 맞고, 오히려 확실하게 더블 딥이 나와서 바닥을 두 번 확인하고 올라가는 게 어느 정도 확실해지면, 이게 뭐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쭉 올라갔어요. 그러면 그때 아 좀 덜 먹으면 되죠. 여기서 사가지고 한 여기쯤 가서 팔아 그냥. 내지는 쭉 올라갔다가 떨어지면 여기쯤에서 팔든가. 그럼 요만큼 먹잖아요.
이 전략으로 가야 된다 이거죠. 여기가 어디냐고? 모르죠. <laughs> 여기가 어디냐고? 모릅니다. <laughs> 그렇지만 여기서 사서 여기서 사면 보통의 경우엔 여기까지는 웬만하면 올라가 주니까, 전고점까지는 가니까 그런 전략으로 가라, 그 얘기입니다. 무턱대고 뉴스나 혹은 남들이 사니까 사는 방식으로는 매매하시는 거는 안 좋다. 또 하나, 아, 빚내서, 빚내서 미수나 신용으로 어, 하시는 것도 안 좋다. 이 부분을 물렸으면 어쩔 수 없이 존버를 하셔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들 조금만 버텨도 괜찮은데 그걸 못 버티는 상황 나오면 억울하잖아요. 억울하잖아요. 쭉 빠졌는데 나 이거 못 먹었어. 난 여기서, 여기서 손절했어. 여기서. 근데 삼 일 지났더니 이렇게 갔어요. 내 손절한 자리보다 더 높이 갔어요. 그러면 억울하잖아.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 때문에 아, 빚내서 하시는 것보다는 어, 시장이 괜찮다고 보시면 여유금으로 작게 하시더라도 여유금으로 하시는 게 아, 더 좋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예, 다음에 어, 더 좋은 내용으로 어, 또 더 재밌는 내용으로 어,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